사리불아, 화광불이 멸도한 뒤에 정법이 세상에 머물기를 32소겁이며 상법도 32소겁을 머물 것이니라. 가르침을 마친 석존은 그 뜻을 거듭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사리불아, 미래세의 성불하실 부처님은 그 이름이 화광여래로 무량의 중생을 제도하리. 무수한 부처님께 공양하며 보살의 행을 갖추고 십력 등 공덕을 구족하여 무상도를 증명하리라. 무량겁을 지난 뒤에 그 겁 이름이 대보장엄이라. 그 세계 이름은 이구이고 청정하여 더러움이 없고 땅은 유리로 되고 황금줄을 길에 늘어뜨려 칠보의 나무마다 꽃과 열매가 항상 달렸네. 그 나라 여러 보살들의 의지가 항상 굳어 신통한 파라미를 모두 다 구족하고 무수한 부처님께 보살도를 잘 배운 이러한 대보살은 화광여래의 교화로다. 부처의 왕자로 태어나서 나라의 영화 다 버리고 최후의 몸을 받아 출가하여 불도 이루네. 화광불의 수명은 12소겁을 사시며 그 나라 국민들은 8소겁을 누리고 나의 멸도 후에 머무르는 정법은 32소겁으로 해탈견고 선정견고하여 중생을 제도하며 그 정법이 끝나면 상법도 32소겁으로 독송다문견고 다조탑사견고로 사리가 유포되어 하늘 인간 공양받고 화광불 하시는 일 모두 다 이와 같아 양족존 성인이라 최승하기 그지없으니 그 부처가 바로 너의 몸이니 마음 가득히 기뻐하라. 석존은 미래를 암시하는 정법시대와 상법시대를 설명하고 있다. 불교 수행의 흐름인 삼시를 이미 3000년 전 법화경 설법에서 밝히고 있다는 것을 분명히 받아들여야 한다. 그때 사부대중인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등과 천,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등 여러 대중들은 지혜 제1의 사리불이 석존 앞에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의 수기를 받는 것을 보고 마음으로 기뻐하며 모두가 자기들의 일처럼 좋아하였다. 그 대중들은 입고 있던 옷을 벗어 석존께 공양을 하였고 석재환인과 범천왕들도 많은 천자들과 같이 하늘의 기묘한 옷가지와 만다라꽃과 마하만다라꽃을 사방에 뿌리며 공양을 하니 천의가 휘날리며 허공에 멈춰서서 빙글빙글 돌아가고 하늘의 백천만 가지가지의 풍악이 시방에 울려 퍼지고 하늘에서 꽃들이 비오듯이 내리었다. 이때 우주의 허공에서 이런 말이 들렸다. 부처님이 과거의 바라나에서 처음으로 법륜을 굴리시더니 이제 다시 무상의 대법륜을 굴리고 계시도다. 그때 모든 천자들은 이런 의미를 거듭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하였다. 아주 옛날 바라나에서 사제의 법륜을 굴리시어 오중의 생멸의 모든 법을 분별하여 설하시고 더 이상 없는 대법륜을 이제 다시 굴리시니 깊고 깊은 미묘한 법 믿을 자가 많아졌나이다. 저희들은 옛날부터 세존의 설법을 들었지만 깊고 묘한 이런 법은 듣지도 못했나이다.